실전 모의고사 일 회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라고 했어요. 자, 외심이라고 하면 요 오에이, 오비, 오씨의 길이가 모두 세 꼭지점은 한 요 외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요 각의 크기는 간단하게 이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 이 각의 크기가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. 각 C가 육십 도가 되겠어요. 그럼 요거 중심각 에이오비의 크기는 각 누구? 에이오비, 에이오비의 크기는 각 누구의? 각 C의 꼭지각. 그러니까 각 에이오비의 꼭지각은 요각이죠. 그 다음에 비오씨의 꼭지각은 각 A이고, 그 다음에 에이오씨의 요각의 꼭지각은 각 B입니다. 꼭지각의 몇 배? 두 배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각 에이오비는 각 C 육십 도의 두 배니까 백이십 도가 정답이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 몇 번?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